반갑습니다. sketchTV입니다. 오늘은 파주 쪽으로 나와 봤는데요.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어, 곳이고 또 비학산, 네, 비학산 옆쪽 길입니다. 산초잎에 붉은 거물 버섯이 보입니다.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붉은 거물버섯은 식용을 하기도 하지만 복수암을 억제한다고 하는 약용 버섯이기도 합니다. 음, 바로 옆에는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인데요. 독버섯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의 독성분은 몸 밖으로 배출이 안 되고 몸속에 쌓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 어, 나중에 버섯독 증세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어, 산이 생각보다 가파르고요. 아, 돌들도 많고, 예, 환경 자체는 크게 좋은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산초나무 열매가 보이는데요. 저는 어, 산초나무가 열매를 맺기 시작할 때 어, 채취해 뒀다가 잘 말려서 수육을 하거나 백숙을 할 때 어, 냄새 제거용으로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끔 잘 우렸다가 양칫물을 대신하면 입안이 개운해서 좋더라고요. 어, 즐겨 쓰는 열매입니다. 그리고 어, 아주 연할 때는 장아찌를 담궈 두면 고기를 먹을 때 소화가 잘 되어서 좋더라고요. 어, 어김없이 도토리 거위 벌레가 도토리들을 잘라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산이 가팔라서 옆으로 지금 현재 가고 있고요. 어, 버섯은 크게 어, 많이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습해서 어, 산행이 조금 힘들기는 하지만 시간이 날 때마다 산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날씨가 습하기 때문에 어, 이런 곳 나무 밑이나 나뭇가지 밑이나 어, 돌 밑에 뱀들이 숨어서 지내고 있습니다.
어, 갈색 점박이 광대버섯이 보이네요. 독버섯으로, 어, 독버섯으로 어, 분류되어 있고요. 여름에 어, 혼합림에서 주로 발생이 됩니다. 이 버섯은 깊은 산에서는 잘 나지 않고요. 어, 낮은 산부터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 산에서 흔히 볼 수가 어, 있는데요. 갓 표면이 어릴 때와 성장했을 때 색의 차이가 나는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어, 검은망 그물버섯 아니면 검은 쓴맛 그물버섯으로 추정이 되는데 어, 너무 노균화가 되어서 동정이 불가하네요. 표면은 능이버섯 같은데 어, 굉장히 버섯이 녹아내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역시 동정이 힘든 버섯 중에 하나이고요. 어, 이 버섯은 흰 애광대 버섯으로 추정이 되는데 어, 광대버섯은 어, 독버섯이 많고 특히나 흰색 버섯 또한 독버섯이 많기 때문에 흰색이면서 어, 알지 형태의 광대버섯 종류들은 가능하면 어, 간섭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산행, 여름 산행을 다닐 때는 어, 쉬어갈 때 가끔 저렇게 모기향을 피우고 쉬고 있는데요. 어, 뚜껑이 있어서 들고 다니기도 좋고 어, 쉴 때 날벌레나 모기가 안 달라붙어서 좋더라고요. 어, 생강나무가 어, 보이고요. 생강나무는 항상 집에 몇 가지 정도는 말려서 예, 초기 감기가 있다 싶으면 진하게 달여서 먹는 편입니다. 이렇게 돌산을 걸을 때는 어, 그 어떤 때보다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어, 날씨가 습하고 그러면 뱀들이 돌 밑에 잘 숨어 있기 때문에 바닥을 유심히 살피면서 가능하면 돌 밑을 밟지 않고 예, 잘 살피면서 돌 위를 밟으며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독초이죠. 예, 천남성인데요. 아직 열매를 달고 있지는 않고요. 천남성이 있으면 산삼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한 속설이 있는데 예, 저는 아무리 어, 천남성을 많이 만나도 산삼은 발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어, 바닥에 풀들도 별로 없고 버섯도 잘 보이지 않아서, 어, 계곡 쪽으로 가려고 지금 접어 들었습니다. 아, 아무래도, 어, 더덕이나 기타, 어, 여러가지 약초들이 계곡을 끼고 양쪽으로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주로, 어, 선태가 보이네요. 어, 매미 허물인데 이 선태 역시, 어, 약으로 활용을 하죠. 역시 계곡 주변으로는 더덕이, 어, 보입니다. 세력이 제법 큰 것도 있고요. 예, 별로 세력을 형성하지 못한 더덕도 있는데 뿌리를 살짝 보니, 어, 제법 굵고 단단합니다. 여름 더덕 같지 않게 제법 단단해서 좀 큰 것들은 몇 개 채취해서 저녁에, 어, 같이 가족들과, 어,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덕이 생각보다, 어, 실하고요. 네, 이곳은 사람이 잘 찾지 않아서 아직까지 이렇게, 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삿갓나물이 열매를 맺고 있는데요. 봄에 우산나물과 혼동해서, 어, 초보자들은 흔히, 어, 나물로 채취를 하시지만 삿갓나물은 특성상, 어, 독이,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정해진 양 이상으로, 어, 섭취하면 심각한 부작용이 따를 수 있습니다. 개암나무인데요. 개암나무 열매를 깨금이라고 해서, 어, 어렸을 때 먹은 기억이 나는데요. 동의보감에서는 어, 배를 튼튼하게 채워주는 식물로 기록이 되어 있고요. 식욕부진이나 신체 허약, 현기증, 어지럽고 눈이 피로할 때 처방되었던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무 덥고 모기가 많아서 하산을 하는 길에 영지를 봤고요. 하산하는 임도길에 비수리, 야관문으로 부르죠. 비수리가 엄청난 군락을 이루고 있는데요. 가을에, 어, 씨앗이 맺히면 한번 채취하러, 어, 오고 싶네요. 이렇게 제가, 어, 산길을 걷다가 오늘은 넘어져서, 어, 발목에 골절상을 입었습니다. 한 달간, 어, 산을 못탈 것 같습니다. 어, 나중에 늦버섯이나 보러 갈 수 있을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ketchTV였습니다.